아마도 좋아하는 일로 잘 먹고 잘 살고 싶어서 영상을 클릭하셨겠죠. 근데 영상을 클릭하시면서도 의심을 거두지 못하셨을 거예요. 어, 저 사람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저게 과연 가능할까? 이런 생각도 하셨겠죠. 나는 평범한 사람이기 때문에 좋아하는 것도 없고 잘하는 것도 없고 그걸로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은 더더욱 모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근데 이 영상을 클릭해서 들어오셨다는 건 그러고 싶은 의지가 마음속 어딘가 깊숙이 숨겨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가기 전에 제 얘기를 끝까지 한 번만 들어주세요. 많은 분들이 내가 평범한 사람이라서 그냥 일반 사람이라서 좋아하는 게 없고 잘하는 것도 없고 재능도 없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제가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비밀을 말씀드리자면 이 세상에 좋아하는 게 없고 잘하는 게 없고 재능이 없는 사람은 정말 단 한 명도 없어요. 그런 삶을 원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삶을 살 의지가 없는 사람만 있을 뿐이죠. 좋아하는 게 없다고 말씀하시기 전에, 그렇게 살기는 어렵다고 손사래치기 전에 한번 깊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게 뭔지 진지하게 생각하고 탐색해 본 적이 있는지, 좋아하는 일을 지속적으로 해본 경험이 있는지, 그리고 그 좋아하는 일을 통해서 행복을 느끼면서 충분히 살아갔던 경험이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좋아하는 일들로 타인을 도와주고 가치를 제공하면서 돈을 벌어본 적이 있는지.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대답이 부정적이었다면 아마 여러분은 좋아하는 일로 잘 먹고 잘 사는 것 자체를 시도해보지 않았을 확률이 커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게 없는 게 아니라 아직 찾지 못했을 뿐인 거죠. 단군 이래 좋아하는 일로 먹고 살기가 지금만큼 쉬웠던 적은 없어요. 과거에는 어려웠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우려를 저도 충분히 이해해요. 하지만 지금은 좋아하는 일을 찾기만 하면 그걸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방법이 얼마든지 있어요. 최근에 수많은 실무 강의들이 생겼어요. 이 강의만 들으면 월 천만 원을 벌게 해준다. 이 강의만 들으면 인스타 팔로워 만 명을 늘리게 해준다. 이 강의만 들으면 경제적 자유를 선물해주겠다. 이런 약속을 하는 강의들이 많이 늘었는데 이런 강의를 듣고도 그 목표에 다다르지 못한 분들이 아주 많으실 거예요. 그 목표에 다다르지 못하면 나의 무능력이나 나의 게으름을 탓하지만 사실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게 강의를 하는 분들은 그 일을 좋아하고 거기에서 열정을 찾았기 때문에 여러분을 가르칠 수 있는 위치까지 간 거예요. 근데 여러분은 나에 대해서 탐색하지 않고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원하는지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알려주는 방법만 따라하기 때문에 지속하기가 어렵고 또 최선을 다하기도 불가능해요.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모든 에너지를 내놓은 그 강사와 나와는 큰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좋아하는 일을 찾는 건 환상이다. 그런 일은 없다. 네가 잘하는 걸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강사들조차도 본인은 사실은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많은 실무 강의의 댓글이나 후기를 보면 아, 저 사람이 뭔가 빼놓고 있는 것 같다, 방법을 전부 안 알려주는 것 같다, 이런 이야기들이 쓰여져 있는데 사실 그 빠진 일 퍼센트는 여러분이 그 일을 정말 하고 싶은지 원하는지 좋아하는지를 묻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 실무 강의에서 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내가 그것을 진정으로 원하고 그 길에 다다르는 과정을 좋아해야만 하는데 그걸 확인하지 않고 하면 중도에 포기하고 싶어지는 거죠. 평범하기 때문에 좋아하는 일로 잘 먹고 잘 살지 못한다는 건 핑계예요. 왜냐면 우리는 평범하기 때문에 좋아하지 않는 일을 지속적으로 열심히 열정을 다해서 하기가 참 어렵거든요. 대다수의 평범한 사람들은 싫어하는 일, 재미가 없는 일, 좋아하지 않는 일을 최선을 다해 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잠재력을 마음껏 펼치면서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은 어쩌면 좋아하는 일을 찾는 것 밖에는 없을지도 몰라요. 누구나 월 천만 원을 벌고 경제적 자유를 얻고 또 즐겁고 행복하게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어요. 이건 정말이에요. 하지만 그렇게 되려면 내가 누군지를 알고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또 그 좋아하는 것을 얼만큼 잘할 의지가 있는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일을 찾는 것, 그러니까 나에 대해서 탐색하고 공부하고 알아가는 이 모든 과정은 낭만적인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이 삶에서 나로서 성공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반드시 누구나 해야 할 일이죠. 우리가 원하는 많은 사회적인 목표들, 특히 돈이나 성공 같은 것들을 쉽게 효율적으로 얻을 수 있는 방법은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거기에 나의 모든 것을 쏟는 것이에요. 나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다른 사람이 옳다고 하는 방법, 이렇게 해야만 한다고 하는 방법을 따라해서는 절대로 효율적으로 빠르게 그리고 행복하게 내가 원하는 곳에 다다를 수가 없어요. 우리는 아주 긴 인생을 살 거잖아요. 단순하게 어떤 목표에 다다르는 방법만 배우면 그 목표에 다다른 이후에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길을 잃게 되겠죠. 하지만 내가 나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그런 나를 가장 효율적으로 가장 생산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안다면 어떤 목표든 이룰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인생의 치트키 같은 거예요. 사실 우리는 빨리 목표에 다다르기 위해서 많은 치트키들, 많은 지름길들을 배우려고 하지만 나를 아는 것만큼 인생의 빠른 지름길은 없어요. 저는 강의를 제공하는 강사이긴 하지만 헛된 약속은 절대 하지 않아요. 이 강의를 듣기만 하면 인생이 바뀔 거라든지 이 강의를 듣기만 하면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할 수 있다는 그런 약속은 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 세상에 어떤 강의도 책도 또 좋은 사람의 말도 듣기만 해서 본인의 인생을 바꿀 수는 없거든요.
이 강의는 분명 해야 할 일이 많은 강의예요. 제가 여러분을 가이드 하겠지만 여러분이 스스로를 탐색하고 알아가고 공부하는 과정을 스스로 주체적으로 주도적으로 하셔야 돼요. 그 과정을 겪었다고 해서 마법처럼 돈을 벌지는 않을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좋아하는 일을 찾았다고 해서 부자가 되지도 않겠죠. 하지만 제가 분명히 약속드릴 수 있는 건 긴 인생에서 나를 찾아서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만큼 장기적인 지름길은 없다는 거예요. 이번 강의를 통해서 나에 대해서 더 깊게 알고 나를 사용하는 방법, 그러니까 나 사용 설명서를 얻게 되면 앞으로 어떤 목표가 생기든 어떤 것을 이루고 싶든 간에 그 길에 다다르는 나에게 가장 효율적이고 나에게 가장 좋은 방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